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키치의 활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가서 검색창에 스키치라는 것을 검색해 주게 됩니다. 설치를 눌러주시고 동의를 눌러주시면 다운로드가 됩니다. 네, 스키치를 열어서 자, 에버노트에 가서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노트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카메라를 눌러서 사진을 찍겠습니다. 저장을 누르면 그 후 사진 위에 글씨를 쓰기 위해서는 사진을 클릭하면 스키치와 자동으로 연동이 됩니다. 사진 위에 글씨를 쓰고 싶으면 A 버튼을 누른 후 글씨를 쓰고 싶은 곳에 클릭하고 내용을 쓸 수 있으며, 또 두 손가락을 통하여 길게 눌러주시게 되면 글씨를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습니다. 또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화살표 표시를 길게 드래그하여 사용할 수 있고, 네모 박스를 누르면 원하는 위치에 네모 박스를 할 수도 있습니다. 형광펜을 색칠할 수도 있습니다. 또 스탬프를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스탬프를 누른 후 방향을 두 손가락을 통하여 방향을 바꿀 수도 있고, 원하는 내용을 변경하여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또 모자이크 활용을 통하여 원하지 않는 내용을 모자이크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갤러리의 저장이나 에버노트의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에버노트의 저장을 눌러주시게 되면 편집한 내용이 에버노트에 저장이 됩니다. 이와 같이 편집한 내용이 에버노트에 저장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케치의 활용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